물레방아를 읽고 써본 생각들. 글을 읽다 보면 방원이 술을 잔뜩 마시고 징검다리를 건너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는 혼자 독백하듯이 중얼거리는데요. 돈이 사람을 죽이는구나. 사람 나고 돈 났지. 돈 나고 사람 났냐. 이렇게 한숨을 쉽니다. 100여 년 전에 쓰여졌던 이 글에서 지금 현대인들이 술을 얼근하게 마시고 하는 소리를 똑같이 했다는 사실에 놀라지 않을 수 없는데요. 시간과 공간만 달라졌을 뿐 반복되어지는 현실은 크게 다르지 않은 것 같습니다. 누군가는 이 작품을 신분 문제라 보고 누구는 본능 문제에 초점을 맞추지만 전지적 책시점은 돈 문제라는 다소 현실 문제에 초점을 맞춰 풀어가 보려고 합니다. 만약 방원이 어느 정도 능력도 있고 돈도 좀 있고 했다면 아내는 굳이 나이 많은 신치규에게 가버렸을까요? 방원이 쫓겨났을 때 아내는 방원에게 이제 자신을 어떻게 먹여 살리려고 하냐고 소리를 지릅니다. 그깟 머슴살이 좀 잘렸다고 해서 당장 굶어 죽을 것처럼 말하는 아내의 진심은 이미 방원을 떠날 마음을 단단히 먹었음을 말해줍니다. 아마도 돈 많은 신치규가 자신을 호강시켜줄 동아줄이라 아내는 생각했을 것 같은데요. 먹고 사는 게 너무 힘들어서 남편의 사랑 따위는 돈 앞에서는 그 가치가 퇴색해버린 듯 싶습니다. 아마 남편도 자신의 진심을 외면하고 생존을 택한 아내를 배신자라 생각하고 자신도 더 이상 도덕적인 선을 지킬 필요가 없다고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여기서 또 그놈의 돈이 악마와 같이 인간의 선을 비웃어버리고 분노를 일으키고 삶을 파멸로 치닫게 속삭입니다. 신치규 역시 부를 이용해 남의 아내를 빼앗아 버리는 도덕적 타락을 감수해야 했는데요. 돈은 신치규도 아내도 그리고 방원도 지배해버렸고 그들의 삶도 망가뜨려 버렸습니다.
작품 물레방아는 단순히 과거의 비극이 아니라 오늘날에도 여전히 유효한 이야기입니다. 다만 반복되어지는 현실 속에서 돈에 의해 지배당하지 않으려면 소리 없이 스며드는 현실의 고통이 돈이 아닌 우리의 도덕적 타락에서 기인한 것임을 인식해야 하고, 돈 앞에서 인간다운 양심과 사랑을 지켜낼 수 있는가를 스스로에게 물어봐야 한다고 조심스럽게 말씀드려봅니다. 방원의 속마음. 삶이 끝을 모를 비극이라는 메시지를 던져주는 작품 물레방아는 그야말로 삶은 고통임을 보여주는 처절한 작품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오늘은 방원의 입장이 되어서 짧은 독백을 들려드리겠습니다. 내 비록 머슴살이로 입에 풀칠을 할망정 남의 계집을 탐하는 마음은 털끝만큼도 가져본 적이 없었는데 이렇게 당하고 보니 못 배운 내가 품은 생각이 잘못된 게 아닌가 생각이 든다. 아침부터 밤까지 죽도록 일만 하고 아내 하나만을 바라보고 여기까지 왔는데 나보고 혼자 떠나라 하다니 억울하고 분해서 참을 수가 없다. 앞으로 아내 없이 어찌 살아야 하나. 나는 혼자서는 살아갈 자신이 없다. 내 끓어오르는 본성과 야만적인 기질을 살살 어루만져 주었던 아내인데 앞으로는 다시는 그런 계집은 못 만날 것 같다. 나는 사랑이 뭔지는 잘은 모르지만 그저 아내와 허리가 휘고 늙어 죽을 때까지 함께하고 싶은 마음뿐이다. 억울해서 잠이 안 온다. 분해서 가슴이 터질 것 같다. 죽도록 일해도 돈 한 푼 없으면 사람 대접을 못 받는 게 이 세상인가 보다. 나는 그저 가난했을 뿐인데 그게 죄가 되나? 신치규 같은 놈은 돈이 많다고 사람 마음까지 살 수 있다고 믿는 모양이지. 그놈의 돈이 사람을 잡는구나. 이제는 술 말고는 기댈 데가 없다. 한 잔, 또 한 잔 마셔도 속이 안 풀린다. 가슴 속에서 불이 치밀어 오른다. 나를 버리고 간 것도 원통하지만 내 진심이 이렇게 헛된 것이었다는 걸 깨달으니 더 아프다.
그래, 나 같은 놈은 원래 세상에 어울리지 않는 놈이었을지도 모르지. 그래도 하늘은 알 거다. 내가 얼마나 내 아내를 진심으로 예뻐했는지를.